안녕하세요, 신원TV입니다. 오늘은 부여읍 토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위치는 부여읍 쌍북리이고요. 부여 여자중학교 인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멀리 보이는 마을에 유독 한옥이 많이 있는 걸로 보이실 텐데요. 바로 이 마을이 한옥 지원 사업이 이루어지는 그 마을이고, 그 마을을 두고 2차선 도로를 놓고 바로 길 건너편에 위치한 현재 묵전으로 보이는 이 토지입니다. 도로보다는 약 2m가량이 밑으로 내려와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도로 조건이 안쪽 마을 안쪽에 있는 한옥들보다는 월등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마을 안쪽에 지가 수준이 대략 100만원 선, 적게는 85만원에서 100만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데, 현재 이 도로 옆에 도로 조건이 월등한 이 토지 매매 희망가가 평당 100만원입니다. 개인적으로 판단할 때 가격적인 메리트가 충분히 있는 물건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위치가 부여읍에서 아주 가까운 위치, 그리고 여자중학교까지, 부여 여자중학교까지 도보로 이동이 가능한, 도보로 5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그런 위치입니다. 주변 환경은 약간 외진 그런 시골 마을처럼 보이실 텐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도보로 5분, 10분 이내로 부여 시내권까지 접근이 다 가능한 그런 토지이니까 충분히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무엇보다 주변에 거래된 금액대들이 실거래가들을 확인을 해보시면 아실 텐데, 한옥 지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메리트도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펜션이나 한옥 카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현재 건축이 진행 중인 그런 지역, 그 바로 옆에, 도로 옆에 붙어 있는 토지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가격은 상당히 저렴한 편이라고 판단이 되니 관심 있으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요. 도시 지역에 포함되며 생산 녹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폐율은 20%가 나오고요. 뒤쪽으로 포크레인도 보이고 멀리 예쁘게 지어진 신축 단독주택도 보이고요. 2차선 도로로는 차량 통행도 상당히 빈번한 그런 지역입니다. 상가 지역으로도 상가 용도로도 활용을 하실 수 있고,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용도는 한옥 펜션 또는 한옥 카페입니다. 또는 단독주택도 메리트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쪽 앞에 나무숲이 보이고요. 그 뒤쪽 지역으로 대략 한 100m 정도 직선거리로 지나가게 되면 예전에 발굴 조사를 진행하고 우물터가 나와서 현재 예산이 확보될 때까지 발굴 조사를 미뤄놓은 그런 지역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발굴 조사가 진행된 후에는 공원이 들어서지 않을까 판단이 되고요. 공원이 들어서게 되면 오늘 소개시켜드린 토지의 가치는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고요. 가장 중요한 걸 말씀 안 드렸는데, 토지는 총 499평이며 매매 희망가, 저에게 접수된 팔아달라는 금액은 평당 100만원입니다. 약간 조율은 가능할 걸로 판단이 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오늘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